자, 교과서에 있는 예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자, 이 교과서에 있는 예제를 보면 176쪽에 이런 예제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num 변수에는 100을 넣었죠. num 변수에는 우리가 여기에 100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num의 주소를 ip 변수에 넣었죠. 그러면 ip 변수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num의 주소니까 얘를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num의 주소니까. 그죠? 주소는 우리가 실제로 컴퓨터를 돌려봐야지 이 주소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돌려보기 전에는 이 주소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주소를 아까 전에 있는 예제처럼 2004번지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2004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결국 2004라는 건 여기를 가리키는 거죠. num 변수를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num을 프린트하니까 여기에서는 100이 나올 겁니다. 그죠? 그죠? 이 자리에. 그런데 이제 num의 주소니까 여기에는 2004가 나올 겁니다. 그죠? IP를 출력하는 거죠. IP는 뭐가 들어있죠? 2004 들어있죠. 네, 여기에는 2004가 출력이 됩니다. IP의 주소를 출력하죠. 네, IP 변수도 얘가 포인터형 주소를 가리키는 포인터형 변수이기 때문에 얘도 컴퓨터 메모리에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럼 얘 주소를 1004라고 하면 여기에서는 1004가 나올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포인터 IP를 출력을 하면 포인터 IP는 IP 변수에는 2004가 들어있지만 포인터 IP는 이 2004가 있는 곳, 여기죠. 이렇게 얘가 이렇게 화살표로 가리키는 곳에 있는 값을 출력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IP가 가리키고 있는 값은 결국 여기죠. 네, 얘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렇게 100이 출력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200을 IP가 가리키는 곳에 집어넣는 거죠. IP가 가리키는 곳 어디죠? 여기죠. 네. 그러면 결국은 이 수식은 어떤 뜻하고 똑같냐면 이 num에다가 200을 넣는 것하고 동일한 의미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num에다가 200을 넣는다는 건 IP가 가리키는 곳, IP가 가리키는 포인터, 가리키는 곳에 200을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럼 IP가 가리키는 곳이 여기죠. 여기에다 200을 집어넣으니까 결국 이 100이 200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IP가 가리키는 곳의 값을 출력하니까 여기는 200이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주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요런 주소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프로그램을 돌려봐야지만 어떤 값이 나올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내 컴퓨터에 존재하는 메모리의 실제적인 주소를 나타내 주기 때문에 돌려보기 전에는 어떤 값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죠? 또 컴퓨터마다 또 다르게 나올 가능성도 있고. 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177쪽에 있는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177쪽에는 보면 int에서 int underbar n, 얘는 일반 변수고 얘는 포인터 변수입니다. ip, float underbar n, fp, 얘는 포인터형 변수, 일반 변수, 더블 변수, 더블형 일반 변수, 더블 포인터 변수, 캐릭터 일반 변수, 캐릭터 포인터 변수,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뭘 출력할 거냐면 전부 다 size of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Size of, size of 함수 기억납니까? 크기를 바이트 단위로 환산해서 출력을 해주죠. 그러면 int underbar n이니까 int underbar n 변수는 int 타입이죠. 그죠? Int underbar니까 int 타입이니까 int 타입의 크기, 즉 int 타입 변수는 하나당 4바이트를 차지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4가 나올 겁니다. 그죠? Float도 4가 나올 거고, 더블은 8이 나올 거고, 캐릭터는 1이 나올 겁니다. 네, size of니까 그죠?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이렇게 바이트 단위로 출력이 됩니다. 4바이트, 8바이트, 1바이트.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IP, FP, DP, CP, 즉 이 포인터 변수의 크기를 출력하는 거죠. 그죠? 자, 포인터 변수는 여기에 실제적인 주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죠? IP에도 이 int n이라고 하는 int 타입의 포인터형 변수고, 얘는 float 타입의 포인터형 변수, 얘도 더블 타입의 포인터형 변수, 캐릭터 타입의 포인터형 변수입니다. 그래서 int형이든 float형이든 더블형이든 캐릭터형이든 관계없이 여기에는 모두 다 메모리의 실제 주소가 담기게 되는 거죠. 그럼 메모리의 실제 주소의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 컴퓨터가. 예, 물론 그 OS가 어떤 방식으로 처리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컴퓨터, 즉 지금의 컴퓨터는 전부 다 64비트로 데이터를 처리하기 때문에 이 64비트에 맞게끔 메모리 공간이 구성이 됩니다.
자, 64비트는 결국 1바이트가 8비트니까, 그죠? 64비트는 결국 8바이트가 되죠. 그죠? 맞죠? 그래서 이 64비트 주소를 저장할 수 있기에 8바이트로 다 구성이 됩니다. 8바이트로. 네, 그죠? 그래서 이게 int형이든 float형이든 double형이든 캐릭터형이든 전부 다 8바이트로 크기가 확보가 됩니다. 8바이트 크기로 확보가 됩니다. 메모리가. 왜냐하면 주소를 담아야 되니까 int 타입의 주소, float 타입의 주소, 더블 타입의 주소, 캐릭터 타입의 주소를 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소는 전부 다 우리가 64비트 컴퓨터에서는 8바이트 주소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위가 그렇기 때문에 모두 8바이트로 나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컴파일러를 조금 조정을 해서 32비트로 컴파일을 하게 되면 32비트 컴퓨터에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되면 똑같이 32비트라면 몇 바이트? 4바이트가 되죠. 그죠? 8, 4, 32니까 그죠? 그래서 4바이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얘를 32비트로 컴파일을 하게 되면 전부 다 4바이트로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64비트로 8바이트, 32비트로 하면 4바이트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얘는 포인터 주소의 크기이기 때문에 포인터 주소를 담을 수 있는 크기, 즉 주소를 담을 수 있는 크기이기 때문에 컴파일러에 따라서 또 운영체제에 따라서 8바이트가 될 수도 있고 4바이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778쪽에 있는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178쪽에는 이제 실제로 포인터를 이렇게 조작을 하게 되는 건데, 그죠? Num 변수 100이 담겨 있고, 그죠? IP에는 얘 주소니까 요렇게 가리키게 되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2004다, 2004번지다. 그러면 여기에는 2004가 들어있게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num의 주소니까 2004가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IP니까 IP에는 값이 뭐가 들어있죠? 2004 들어있잖아. 그죠? 네. 그러면 여기도 2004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IP 더하기 1하면 어떻게 되죠? 2004에 더하기 1한 2005, 여긴 더하기 2 했으니까 2006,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앞서 우리가 PT 그 첫 번째 PT에 보면, 네, 첫 번째 PT 잠깐 보겠습니다. 그죠? 첫 번째 PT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자, 지금 여기에 이렇게 4바이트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데 더하기 1 했을 때 여기가 2004라면 1바이트 후인 여기가 되는 거죠. 시작점이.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를 읽어버리는 거죠. 네. 원래 이가 int 타입이니까 4바이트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데 더하기 1 했을 때 만약에 여기가 2004라면 그 다음에는 2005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4바이트 이렇게 데이터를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100이 처음에 2004부터 시작해서 4바이트 공간 안에 펼쳐져 있던 것이 2005부터 읽어버리면 중간에 한 칸이 끊기고 세 칸에다가 다음 한 칸이 읽히는 거죠. 그러면 이 데이터가 온전한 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서 포인터 주소에다가 1을 더하면 이 포인터 변수에다가 1을 더하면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는 자료가 어떤 타입이냐에 따라서 4바이트를 띄울지 1바이트를 띄울지 8바이트를 띄울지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가 더하기 1 했을 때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4바이트를 건너뛰고 다음 주소가 있는, 즉 2008번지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를 읽어야지 온전한 데이터가 하나가 나오는 거죠. 얘가 4바이트가 되도록. 이해하시겠습니까? 4바이트가 되도록. 그래서 자, 다시 이제 그 문제로 돌아가서, 자, 잠깐만요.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 보면 여기가 2005가 아니라 2008이 될 거고, 그죠? 더하기 2 하면 여기서 2바이트가 떨어진 2012바이트가 될 겁니다. 2012바이트가 아니라 2012번지가 될 겁니다. 그죠? 여기서 4바이트가 더해지고 여기서 다시 4바이트가 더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야지 우리가 이 IP는, IP 변수는 보시다시피 int 타입입니다. 그죠? int 타입인데 예를 들어서 IP가 지금 메모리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2004입니다. 그죠? 그러면 2005, 6, 7, 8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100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죠? 4바이트에 걸쳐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얘를 만약 2005부터 시작해버리면 중간에 잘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4바이트를 읽게 되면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더하기 1을 하면 이만큼 하면 4바이트씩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네, 더하기 1을 하면 4바이트. 왜 4바이트냐면 얘가 IP가 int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만약에 더블 타입이면 더하기 1 하면 8바이트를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2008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2012가 될 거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4바이트는 우리가 int형 하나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죠. 그죠? 네. 요렇게 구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되어 있는 이유는 바로 다음에 있는 이 포인터하고 배열하고의 이 두 개의 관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에서 벗어나지만 이 부분도 선생님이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79쪽 예제를 선생님이 약간 변형을 해서 가져왔는데요.